물어봤더니 그 석철주라는 그 유명한 교수님이 있어.
어, 어,
그 교수님이 대답을 안 해주시고 뭐라 그러냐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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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는 좀 몇 년, 뭐 몇십 년 좀 그려보고 그런 생각을 해야지.
어, 응.
뭐 그림도 그리지도 않고 뭐 벌써부터 그런 생각 하냐. 대답을 안 해줘.
아, 어,
<laughs> 그랬는데 그림을 안 그리고 한 30년 이제 그 정도 흐르니까 그냥 알게 되던데.
어, 아하.
그것도 뭐 정답이라고 할 수 없는 나만의 생각이긴 하지만 뭐 정답 없잖아.
음, 음, 음. 어, 맞아, 맞아.
그림을 왜 그리는가?
어, 어.
그냥 나는 그걸 알겠어.
아니, 사실 이게, 어, 어, 뭐라고?
나는 그림은 의식이고 의식의 최고봉은 뭘까?
예.
그걸 생각했지.
아,
그건 사랑이야. 신의 사랑. 신의 사랑이라는 거지.
아이고. 이-
뭐 내 얘기니까 이걸 뭐 정답이라고 할 수는
고흥에서 성자 나셨다. 어?
없어.
고흥에서 아주.
근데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림을 그려야 된다는 거지.
<laughs> 어, 그래.
근데 그런 생각이 없는 그림은 나는 훌륭한 그림이 아니라고 생각해.
음, 음,
기본적인 그 바탕이 돼 있어야지.
음.
바탕이 의식이 훌륭하지 않은데 어떻게 그 좋은 그림이 나올까?
그렇지, 그렇지.
절대 안 나오지.
음,
그림은 의식인데 의식의 최고봉은 신의 사랑인데 무조건적인 사랑.
음, 음.
그게 엄마와 같은 사랑. 그게 신의 사랑이지.
그렇지.
그게 없는 그런 정신이 없는 그림은 절대 빛을 발할 수 없다는 거지.
어.
내가 깨달은 거야, 그거는.
야, 우리 또 그림 그리다가 또 고흥에서 깨달았네.
내 말이 좀 맞는 것 같지 않냐?
<laughs> 어, 그럼, 그럼.
너도 동감을 할 것 같은데?
아, 공감하는데.
너 정도 되면.